아시겠죠? 제가 출조하는 날 출조하지 마세요. 무조건 비 옵니다. 아, 넣자마자. 잠시만, 뭐 물었어. 넣자마자 입질. 아, 터졌다. 아, 터졌어. 아. 여기서 고등어 잡겠다고 지금 찌낚시 세팅해놨고, 여기는 지금 원투 세팅해놨거든요. 어, 걸었어. 예. 오, 왔다. 잡았어. 고등어, 고등어, 고등어. 아, 낭만적이에요? 소녀님이 볼 때 낭만이 있지. 여기 있는 사람 뒤질만. <laughs> 여기는 지옥이야.
이 형 아직도 일 등으로 뜨거든요.
아, 그래요?
어, 거제.